역대하 이십구 장입니다. 오늘은 히스기야에 대한 부분을 살펴보도록 합니다. 참 이렇게 부모가 잘못하면 자녀가 잘못되는 일들이 쭉 있겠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 중에도 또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베푸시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보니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는 거예요. 히스기야 왕 전에 있는 왕이 아하스 왕이요, 그 위에 할아버지가 요담이고 이제 이렇게 올라가는데요. 아는 대로 여러분들이 그 웃시야서부터 잘 나가다가 마지막 때에 교만해져 버리거든요. 그래서 무너지고, 무너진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그 위로 올라가면서부터 이 밑으로 내려가면서 이 좋지 않은 그 약 영향을 미치고 있었던 때에 하나님께서 그 다음 자녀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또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자를 뽑아 세우는 걸 보면은 이건 단순히 이건 하나님의 은혜다라고밖에 생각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히스기야 아버지가 누구죠? 아하스 왕 바로 나오죠? 그 앞에요. 이십팔 장에 보면 아하스, 아하스가 나오는데, 아하스는 하나님 중심으로 가기를 원하는 조상들의 그 순수한 정직한 마음 아예 싹 버려버리고요. 아주 악하게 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진노를 해가지고 이스라엘 백성이 다른 나라에게 치여서 다른 나라한테 막 핍박을 받고 침략을 당하죠. 그래서 보니까 위에 있는 북이스라엘에게도 침략을 받고 아람 나라에게도 침략을 받고 그리고 에돔의 공격을 또 받고 블레셋의 공격을 받으며 사방으로 그냥 위에 쌓여서 어려움을 당하는데도 회개를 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더 빗나간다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것을 경계를 해주거든요. 그런데도 듣지를 못해요. 그리고 자기는 또 잘한다고 그래가지고 당시에 좀 힘이 센 아수르 나라한테 참 재물을 드리고 어, 모든 것들을 참 마무리를 해보려고 그랬는데 오히려 아수르 왕이 와가지고 더 핍박하고 어려움을 당하는데, 그러면은 하나님 중심으로 가야 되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중심으로 가지 아니하고 자기 방법 자기 뜻대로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하스 때 이게 아주 어, 나라가 정말 어려워져서 극한 상황으로 가다시피 합니다. 그러니까 히스기야가 그 아들인데 거기서 가만히 보니까 이것은 하나님의 진노라는 걸 아는 거예요.
그래서 히스기야가 내가 만일 왕이 되면 아마 이것이 종교 개혁을 일으켜야 되겠다 단단하게 마음을 먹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악한 것을 볼 때 이건 안 해야 되겠다고 마음을 먹는 사람도 있고, 악한 것을 가면서도 더 악해지면서 마음이 닫혀지는 것 있거든요. 그게 보면은 이거 하나님의 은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 히스기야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 중에 하나구나. 근데 히스기야가 왕으로 딱 올라가자마자 각오를 하고 하나님 중심으로 가는 것을 결단을 합니다. 이것이 오늘 히스기야가 이스라엘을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세우는 종교개혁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히스기야의 종교개혁입니다. 먼저 여기서 보니까 그렇게 부르네요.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그렇게 행하면서 삼 절에 보니까 원년 정월에, 그러니까 왕으로 등극하자마자 그해 정월에 여호와의 전 문들을 열고 수리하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불러가지고 내가 이런 마음이 있다라는 것을 선포합니다. 그것은 뭐냐면 아하스 왕 때에 하나님의 전 문을 닫았어요. 그러니까 예배가 없었다는 말입니다. 그리고는 그 안에 있는 기구들이 다 부서지고 회파하고 그냥 무너져 버렸어요. 그리고 제사장들도 제사를 지내지를 않았었기 때문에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에 이 예배를 드리는, 제사를 드리는 것이 없이 이 사람들이 할 일이 없으니까 게을러 터진 거예요. 다. 제사를 안 드리니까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동편 광장에다 모아놓고 레위 사람들하고 제사장들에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제 너희들은 너희를 성결케 하라. 여기서 그냥 쭉 읽어나가면은 그냥 어 이렇게 해서 종교개혁을 했구나 그렇게 이야기가 되는데, 첫 번째 뭐냐면요, 사람 정결케 하는 겁니다. 특별히 누구냐? 하나님을 섬기는 레위 족속들이 성결케 돼야 돼요. 우리가 지금 성경에 읽어나가다 보면 신약에 보면 베드로 사도가 이렇게 이야기하죠. 너희가 하나님의 거룩한 제사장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제사장이기 때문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한 우리, 우리는 책임이 있다는 거죠. 이게 하나님의 성전이고 하나님의 성전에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는 걸 먼저 해야 되는데, 여기서 보니까 너희는 성결케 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전을 들어가서 성결케 하라. 그렇게 부탁을 드립니다. 여기에 보니까 하여간 말할 수 없이 더러운 성전이 되어버린 거예요. 문을 닫혀지고. 그러니까 성전의 문을 열고 성전 안을 다 치우고 그 더럽게 만들었던 모든 것들을 다 갖다가 좀 치우고 이제 없애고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이런 일들을 시작을 했습니다. 이것이 먼저 종교개혁 때 꼭 필요한 것이다. 우리가 한번 먼저 생각해 보죠. 우리가, 우리가 먼저 거룩하게 하고, 그리고 예배하는 하나님의 장소를 깨끗하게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속죄제를 드리게 합니다. 그리고 번제를 드립니다. 두 가지 제사가 여기서 나오는데요. 속죄제는 죄를 사하는 거예요. 그 죄를 사하는 그, 에, 이걸 위해서 제사를 드리라고 그러니까 이제는 누구를 동원하냐면 레위 족속들 중에서 특별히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섬기는 일들을 하는 사람들을 불러 모으니까 그 사람들이 아주 자기네들을 다 불러가지고는 열심을 내고 어, 정결케 하는 일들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성전을 정결케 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일이 끝나고 난 다음에 여기서 속죄제를 먼저 드리는데요. 속죄제 드리고 번제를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이런 두 가지 것을 드리고 납니다. 그리고는 감사제를 드리게끔 해요. 그래서 순서대로 어, 예, 히스기야가 회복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십구 절 한번 읽어나가 볼까요? 이렇게 정리를 다 하고요. 또 아하스 왕이 위에 있어 범죄할 때에 버린 모든 기구도 우리가 정돈하고 성결케 하여 여호와의 단 앞에 두었나이다. 그래서 번제단과 그리고 모든 기구, 떡을 진설하는 상, 제사를 지낼 때 필요한 모든 것, 안에서 주님을 섬길 때 필요한 모든 기구들을 다 준비해서 끝났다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선포를 한 후에 십육 일 동안을 거쳐서 정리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히스기야가 일어나서 이제 제사를 지내는 장면이 이십 절에 나옵니다. 여기에요, 중요할 단어는 뭐냐면요, 히스기야 왕이 일찍이 일어나라고 적혀 있습니다. 일찍이 일어나 성읍의 귀인들을 모아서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서 제사를 지낸 겁니다. 어, 여러분 일찍 일어나셔서 주님의 전에 나오셔서 예배하시고 제사를 지내는 건 참 좋은 일이죠. 이십일 절 한번 보십시다. 뭐라고 기록되어 있는가요? 수송아지 일곱, 수양 일곱과 어린 양 일곱과 수염소 일곱을 끌어다가 나라와 성소와 유다를 위하여 속죄 제물을 삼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무엇을 지금 속죄한 거예요? 나라를 속죄했고요, 성소를 속죄하고요, 유다 지파 모든 족속들을 위하여서 속죄 제물로 삼은 것입니다.
그리고 또 왕과 백성들 전체가 속죄제물로 삼아가지고 그 모든 것들을 다 단에다가 피를 뿌리면서 속죄하기를 원했습니다. 이때 보니까 왕과 회중이 이 수염소에게다 대고 안수하는 것이 나오죠. 이것은 죄를 전가할 때 이야기하는 속죄제의 하나의 방법입니다. 물론 번제인데 번제 중에서 속죄제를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사장이 그 피를 한 단에다 대고 다 드리고 난 다음에 이제 그 예배를 드릴 때, 그 번제를 드릴 때에 찬양단을 세우는 거예요. 근데 이십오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보면은 이 찬양단을 세우는 건 악기를 다루는 자들을 세우는 거지요. 레위 족속들 중에서 찬양을 맡은 사람들을 쭉 다 세우시고, 그리고 다윗이 만드는 악기를 동원하고 나팔을 동원하고 제사장이 나팔을 불고, 그리고 시와 찬미를 하면서 하나님 앞에 이 번제를 드릴 동안에 이렇게 워십하고 있습니다. 번제가 다 드려지기까지 이 일을 했더라라고 여기 기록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는 제사를 다 끝내고 난 다음에 저들이 하나님 앞에서 막 엎드려서 이렇게 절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제, 제사를 잘 드려지고 나, 난 다음에 삼십일 절 같이 읽어나볼까요? 시작. 이에 히스기야가 일러 가로되 너희가 이제 몸을 깨끗게 하여 여호와께 드렸으니 마땅히 나와 제물과 감사 제물을 여호와의 전으로 가져오라. 회중이 드디어 제물과 감사 제물을 가져오되 무릇 마음에 원하는 자는 또한 번제물을 가져오니, 회중이 가져온 번제물의 수요는 수소가 칠십이요 수양이 일백이요 어린 양이 이백이니 이는 다 여호와께 번제물로 드리는 것이며, 또 구별하여 드린 소가 육백이요 양이 삼천이라. 자, 그런데 이 제물을 가지고는 지금까지 조금 전까지 뭐 무슨 제물이라고 그랬죠? 속죄제, 그 다음에 번제를 드렸어요. 그 다음에는 제물을 가지고 오는데 무슨 제물을 가지고 오냐면 감사 제물을 가지고 왔어요. 그러니까 앞에 두 가지 속죄 제물과 번제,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이 제물을 드리고 난 다음에 감사 제물을 드린 거예요. 이게 지금 모세에게 일러줬던 제사 방법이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제 히스기야가 회복을 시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또 자원해 가지고 가지고 온 사람들이 번제물을 가지고 오는데 보니까 이 숫자가 엄청나게 많이 들어온 거예요. 그런데 이 제물을 제사장들이 다 이렇게 가죽을 벗길 수 있는 힘이 없어요. 얼만큼 많이 들어왔든지. 그런데 얼만큼 많이 들어왔다는 말도 일리가 있지만 뒤에 보면은 제사장들이 제대로 준비가 돼 있지 않았다는 거예요. 제사를 드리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누가 돕느냐? 레위 족속들이 막 그 나머지 있는 그 족속들이 막 도와가지고 제사장을 도와서 이 가죽 벗기는 일들을 돕고 이 일을 돌보는 걸 보게 되었습니다. 그만큼 아하스 왕 때 하나님을 섬기질 않고 예배하는 것 자체를 다 문을 닫아버린 거예요. 이거 굉장히 큰 문제가 생겼죠. 이렇게 해서 어려움을 당하는데도 고난을 당하는데 그 아들이 또 하나님을 잘 섬기는 이러한 종교개혁을 일으킵니다. 다음 내일은 이 유월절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이 유월절이들 유월절을 회복하고 나니까 하나님께서 엄청난 축복을 주었어요. 그런데 오늘 오늘은 성소를 회복하니까, 제사를 회복하니까, 하나님 앞에 이 예배하는 것을 회복하니까 하나님께서 히스기야를 축복하면서 이스라엘이 무너졌던 모든 것들을 다 회복시켜 주신다고. 조금 전까지 있는 모든 재물 다 뺏어갔죠. 포로로 끌려가죠. 전쟁에서 지죠. 그리고는 막 엄청난 어려움이 나라에 들어왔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 어려움이 하나님께서 노해서 진노해서 오는 것이라는 것을 히스기야가 알고 나는 이 백성과 함께 하나님의 복받는 길로 나갈 것이다. 그래서 단호하게 결단을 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를 먼저 이야기하느냐? 레위 족속을 붙잡아가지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이 일을 꼭 해줘야지 되겠다. 왜냐하면 영적 지도자들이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합니다. 너는 하나님의 복을 받는 자가 되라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면요, 우리 거 버려야 돼요. 거기 보면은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갖다 버릴 거 버리고 그렇게 정리하는 것을 보게 되잖아요. 먼저 무엇을 정리해야 되냐? 우리를 성결케 하는 자리로 들어가야 된다. 처음에. 그리고 난 다음에 예배를 회복하는 거예요. 예배를 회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가 이것은 내가 지금 형식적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 예배는 하나님 앞에 뭐를 끄, 끄는 거다고요? 저주를 끄고요. 악을 끊어내고 하나님의 축복을 끌어오고 하나님에게 온전하게 헌신해서 하나님 편에 소속하는 것을 확실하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 자체는 뭐냐면 나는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 우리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되시는 것을 고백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뭐라고 하냐면 네가 나와 함께하면 내가 너를 버리지 않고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그거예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이 있는데 하나님 손 흔들고 가버려요. 빠이빠이 하고 나는 내 갈 길로 간다고. 그러니까 오늘 이 말은 뭐냐면 하나님의 뜻이 이미 나타나 있는데 하나님 중심으로 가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이 일을 하라고 그러는 거죠. 정리하고 하나님 중심으로 가라. 마지막 때가 되기 때문에요. 그렇게 이야기해요. 남가주에서 이번에 에, 하베스트 그 집회를 하면서 예, 미국의 유명한 목사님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이 미국을 하나님께서 버렸다. 그러니까 미국이 이제 회복이 안 된다. 지금이라도 무릎을 꿇고 기도하라. 이렇게 경고를 어, 아주 유명한 목사님들이 했어요. 근데 이 경고를 안 들었다고. 그런데 이번에 하베스트 때 에, 제목이 뭐냐면요, 니느웨의 기도를 들어주셨던, 니느웨를 살렸던 그 하나님이 미국을 살려주시지 않겠느냐. 우리 기도하자. 그리고 하베스트의 그 추수의 그 모임에서 이렇게 회개하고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해요. 미국이 하나님이 손을 뗄 만큼 악으로 달려갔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다른 나라는 회복이 되고 오히려 복음을 증거하는데 힘을 얻을지 몰라도 미국은 이제 하나님께서 버린 나라다, 이렇게 된다고요. 그러면서 뭐라고 그러냐면 복음을 여기에서 증거하기 위해서 붙잡힌 사람들은 앞으로 더 힘들어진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조상 때부터요, 생명을 다해서 나는 복음을 지키고 그러기 위해서 이 미국이 건립된 나라잖아요. 근데 이 나라가 이제는 그러한 하나님의 큰 뜻이 다 희석되고 없어져 버렸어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서 회복시키려고 그러면 오늘 우리가 이 땅에 성이 있는 동안에는 우리가 진실로 우리부터 변화되고 그리고 예배가 회복되도록 우리도 해야 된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그 예배가 회복되게 하기 위해서 정, 성전을 다 치우고 예배할 수 있도록 준비가 되더라도 우선적으로 해야 될 일은 뭐냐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하나님께서 택한 귀인들이 먼저 뭐부터 해야 되느냐? 속죄, 회개부터 해야 된다. 하나님 앞에 속죄를 하지 않으면 안 된다. 계속 이야기합니다. 회개는 쉬운 것이 아닙니다. 근데 이 회개를 통하지 않으면은, 이 회개를 이야기하니까 이렇게 쉽게 이야기해요. 뭐 간음하는 거, 예, 그것도 회개해야 되고요. 뭐 도박이나 나쁜 것들, 악한 것들 하는 거, 이거 회개, 그것도 회개예요. 근데 그 회개 지금 말하는 게 아닙니다. 무슨 회개냐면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기면서 하나님 앞에 돌아오라 그 말입니다. 그것이 없으면은 회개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진정한 회개의 자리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높이는 거예요. 교회가요, 진짜 교회가 돼야 된다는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요, 이 교회의 머리는 예수님이시고요, 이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사하기 위해서 보내주신 분이기 때문에 그분을 머리로 붙잡고 이 전체가 지체가 돼가지고 하나가 되는 거예요. 이것을 이뤄나가는 것이 교회거든요. 이 교회로 회복이 되지 않으면은 하나님의 축복이 들어올 채널이 없어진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먼저 속죄제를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돌아가는 것이죠. 음, 여러분의 주인은 누구셔요?
여러분이 섬겨할 분은 누구셔요? 하나님이세요. 그것이 회복돼야 된다는 거죠. 나를 위해서가 아니고 우리 나를 지으신 분, 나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나의 주인이 되신 분, 그분의 뜻이 무엇인가를 분별할 수 있는 거. 이것이 지금 종교개혁이에요. 히스기야가 그거 하고 있는 거예요. 속죄제를 드리고요, 희생을 드리면서 내 몸은 당신의 것입니다라고 번제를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속죄와 번제제를 드렸으니까 하나님하고 뭐가 일어나느냐? 교통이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그러고 나면은 뭘 해야 되느냐? 이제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라고 감사 예물을 드립니다. 그렇게 해서 이게 회복 단계에 들어가가지고 히스기야 때 하나님이 엄청난 축복을 부어주는데 절대 일어날 수가 없었던데요. 근데 마지막 때에 하나님은 이 히스기야를 통해서 뭘 보여주느냐? 마지막까지 너희들이 내게 오면 나는 너를 회복시킬 것이다 라는 걸 알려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고요, 복 주시기를 원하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을 부를 때 뭐냐면 나는 네 하나님 될 것이고 너는 내 백성들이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는 만백성이 너로 인하여 복받을 복의 근원으로 삼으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일을 이룰 수 있도록 오늘 저 자신을 성결케 하고 예배를 회복하면서 성결케 하고 이 성전을 성결케 하는 거예요. 그러고 난 다음에 하나님 앞에 속죄제를 드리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마음으로 달려나가면 우리 하나님께 감사할 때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이 부어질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넘치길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